제일 중요한 첫 번째 기본기.
네. 네.
예.
무리뉴 왔어.
예, 왔어요.
아니 같이 있었다며.
예. 잠깐 같이 있었죠.
같이 있었다며.
예. 이 선수를 너무 무서워요, 제가.
왜?
이 형을 보면 마치 야수 같은 느낌.
야수.
상남자.
상남자. 맞아, 딱이야.
예.
자, 여기 어디냐? 힌트 더 들어갑니다. 여기 어디예요?
여기요? 깍! 깍! <laughs> 깍!
깍 나왔다, 깍. 자, 까치! 우리 성남FC!
성남FC!
성남FC의 상남자!
상남자!
야수!
야수! 김영광!
영광이요! 김영광 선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광이 오랜만이에요.
나 잘생겼는데 야수야?
아니야, 형 야수.
<laughs> 봐봐, 봐봐.
형 야수, 형 야수.
어? 나 야수인 거야? 형을 야수라니. <laughs> 예.
아, 여러분께 진짜 인사만 드릴.
공손하게. 안녕하십니까. 예, 성남FC 골키퍼 야수 김영광입니다.
아, 지금 뭐 현 레전드 아닙니까?
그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아, 형.
아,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게임 수가 지금 500경기가 넘었어. 500경기가.
500경기.
500경기.
아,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대단해.
예.
진짜 대단하세요.
또 우리 K리그와 고알레와 하나금융그룹과 함께하는 우리 영광이 형이 재능 하나 보여줘.
재능 하나 보여줘.
난 없어.
<laughs> 네, 소속팀 거 입어야 돼.
형 소속팀 입어야 되니까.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골키퍼예요.
아, 그래요?
네, 골키퍼 한 적이 없어요.
그 골키퍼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첫 번째 기본기, 예, 캐칭이죠.
네. 네. 아, 그 진짜 기본기만 알면은 어느 정도 하잖아요. 또 운동에 나가갖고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죠. 저도 이게 초등학교 때 익혔던 기본기를 지금까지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거는 기본기. 예, 그게 나중에 다 판가름 나더라고요, 거기서. 예.
자, 여러분 들으셨죠? 기본기!
기본기.
기본기!
<laughs>
거기서도 그냥 뭐 캐칭!
예, 캐칭.
캐칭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던져주면 이제 손이 이제 예를 들어서 너무 이렇게 삼각형이 되면 안 되고 삼각형 안에 삼각형을 만든다 생각하고 크게 봤을 때 또 삼각형이잖아요, 손이.
아,
근데 또 이 두 개, 이 안쪽에 또 봤을 때는 또 삼각형.
이게 태연이 보면 이게 삼각형. 그리고 안에 이렇게 삼각형. 아.
손바닥으로 잡는다는 생각보다도 그냥 전체적으로 잡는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손을 펴고 있어도 이제 공이 탄성이 있기 때문에 펴보면은 맞고 튀어나오잖아요.
옮겨 잡는 식으로. 네. 네.
조그만 공간에 공을 집어넣을 때 먼저 들어가면은 딱 걸려서 안 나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 집게처럼 그런 느낌으로 손이 너무 펴져 있으면 안 돼요.
못 나오고, 그렇죠, 그렇지.
펴져 있으면 안 되고 약간 구부러진 상태에서 그냥 들어와서 걸리게끔.
아, 걸린다는 느낌?
예. 딱 들고 있으면 딱 걸리는 느낌.
오.
아, 그래, 들어온 느낌이네.
걸리죠? 예.
들어와.
들어온 느낌이죠. 근데 만약에 손을 벌리고 있으면
자석이야.
예.
튕긴다고 이렇게. 근데 이게 공이 빠르면 빠를수록 더 튕겨나가지.
아, 그쵸.
딱 그냥 들어오는, 공이 딱 들어오는 느낌. 사람이 손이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보통 진짜 기본기는 W자라고 하는데, 예, 약간 삼각형.
예. 봤을 때 삼각형이 되게 공이 이렇게
삼각형인데 약간 W 삼각형인데 약간 요 정도? 이 손가락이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안 빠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걸려야 되는구나.
공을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거고, 이 네 손가락은 공이 빠지지 않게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 공이 세잖아요. 그럼 이렇게 손가락이 힘이 없으면 빠져버리잖아요. 그럼 얼굴 맞으면 가는 거거든.
그래, 맞아. <laughs>
그렇죠?
<laughs> 아까부터 계속해요.
그래서 내가 야수가
아니야.
<laughs>
형 머리 잘생겼어.
<laughs> 요 상태에서 요 상태. 예를 들어서 딱 캐치해볼 때 딱 이상이죠?
그러면 사이드로 왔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사이드로 왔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사실 다이빙하지 않고 따라가서 잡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잘하는 골키퍼들은 다이빙을 안 뜨고 막는다 그런 말들이죠. 옛날부터 내려온 말들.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빠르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여기 가는 거를 그냥 스텝으로 가가지고 탁 잡으면 되는 거니까.
스텝이.
예. 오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을 당겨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따가 그냥 들어오게 손에 이따가. 근데 이제 가슴 밑으로 오는 거는 이렇게 잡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가슴 밑으로 오는 거는 이렇게 잡고, 가슴부터는 이렇게 뒤로. 소리가 있어요. 소리가 보면 들어보면은 안 좋은 소리. 아, 이거 안 좋은 소리.
이게 안 좋은 소리예요?
이게 안 좋은 소리. 좋은 소리는 딱 뭔 소리 딱 이제 딱 소리.
오.
착 감기는 그런 비슷하네. 킥 맞을 때
소리가 이 사운드가 있거든.
와.
그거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잡을 때 소리만 들어도 아, 이거 내가 잘 잡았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셨죠? 진짜 꿀팁과 이 훈련 영상 보셨는데 그만 봅시다. 이제 볼 것도 없어. 김영광 선수의 재능 하나 보여줘. 이거 5번 다 성공하면 총 하나금융그룹에서 저희에게 500만 원.
아유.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500만 원. 아니, 형, 아니, 5번 성공 못 해줬잖아.
다섯 개 막아야 돼요.
막아야지.
성공한다 가정하에 이제. 감사합니다. 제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한다 가정하에.
예.
또 형이 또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막으면 다 막어. 형 일단 돌아서세요.
돌아서서
우리가 콜 해주면은 바로 형 우리 영광이 형이 장기.
늦게 콜하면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콜하면 가는 거예요.
형.
공 여기 와 있는데 콜하고 저는 그냥 가는 거 아니야?
그러진 않을게요.
안 그래도 얼굴이 지금 봤는데 지금.
자, 갈게요. 자, 갑니다. 자, 도전!
도전!
고!
고! 고!
아직, 야, 아직 돌아보지도 않았는데 때리냐 너는?
조용히 해요.
없었어요. 예.
몰래카메라 아니지?
아니에요.
도전!
도전!
고! 우와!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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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자, 오케이, 두 번째. 자, 지금 합니다. 합니다. 자, 도전! 고! 자, 도전! 고!
와!
개빨로 하고.
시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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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오케이, 준비! 고!
우와!
고!
우와! 야, 도망갈게. 나 갈게.
자, 갑시다. 오케이. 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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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바운드를 와, 잡았어.
자, 글로리킥 준비!
준비!
고!
고! 우와! 준비!
고!
고! 우와! 고! 우와! 역시 김영광! 김영광!
우리 김영광 선수께서 K리그와 고알레 그리고 하나금융그룹을 위해서 챌린지에 도전하셔가지고 총 5번에게 총 4회 성공!
4회!
4회 정리! 자, 김영광 선수 우리 팬분들에게
K리그 팬 여러분들이 무관중 때 되게 너무 속상하고 그랬는데 저번에 유관중 돼가지고 만나 뵀는데 너무 반갑고 뭔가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유관중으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좀 심각해져가지고 사태가 너무 아쉽지만 랜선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는 거 정말 많이 힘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K리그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K리그는 프렌즈입니다.
와,
역시 멋있습니다.
또 하나금융그룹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후원을 해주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K리그 모든 선수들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자, 하나금융그룹 채널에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유니폼을 드리고 그 다음에 2분께 공인구를 드리겠습니다.
Nice nice nice. 오케이. 자, 그 5번에는 우리 김영광 선수의 친필 사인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